자, 칠판 보겠습니다. 이름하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려고 해. 거리가 영어로 뭐야?
Distance.
거기에 D자. <clears throat> 자, 보겠습니다. 내가 이 L이라는 직선을 지금 표현을 할 건데, 이 L이라는 직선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플러스 C는 0 이라는 직선의 방정식이에요. 자, 주어지는 미정 계수를 주황색으로 표현할 거고요. 문자, 변수를 그냥 노란색으로 할 겁니다. 그 다음 제가 잡을 모르는 문자를 빨간색으로 표현할 거예요. 색깔에도 주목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이 직선이랑 이 점 사이의 거리를 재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측정하면 되나? 왜 안 돼요? 네, 거리라는 건 가장 짧은 길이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짧은 길이니까 어떻게 다가가야 돼? 여기서 여기까지 수직으로 찍어야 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저 펭귄을 P, Q는 너무 좀 안 예쁜데? x1, y1이라는 고정점이라고 할게요. X, Y 아닙니다. X 좌표라서 x1이라고 넘버링 붙였고요. y1이라고 어떤 상수를 붙였습니다. 그러면 제가 구해야 하는 것은 뭐냐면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예요. 맞아요? 그 말은 제가 여기를 뭐로 거지?
H.
<laughs> 수선의 발을 H라고 해보고 이 좌표를 x2, y2라고 한번 해보죠. 다시 봐. 이 상황 봐. 나한테 주어진 정보는 뭐냐면 직선의 방정식은 너희 실제 문제에서는 A, B, C가 모두 숫자, 너희가 아는 숫자로 제공될 거야. 그리고 점 또한 너희가 아는 숫자로 주어질 거야. 오케이? 내가 구해야 하는 건 뭐야? 이 거리잖아. 이거 주어져? 안 주어져. 이거 내가 잡은 거야. 이거 문제 풀기 위해서 내가 잡은 거야. 그래서 빨간색으로 표현해놨어. 다시 한번, 내가 알고 있는 정보는 무슨 색?
주방.
주황색. 빨간색은 내가 잡은 거야. 문제 없는 정보야. 오케이? 그럼 내가 구해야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이 A점과 H점 사이에 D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 맞지? 그러면 D는 최종적으로 뭐로 끄집어가면 돼요? 루트
루트
풀러?
X2 마이너스 X1
x2-x1의 제곱 또
더하기
더하기
Y2 Y1
y2-y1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사랑아, 졸면 안 돼?
응?
뭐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시작해봅시다. 우리는 이 H라는 점으로서 얻을 수 있는 정보가 두 가지가 있거든? 첫 번째 정보가 뭐냐면 점 H는 L 위에 있다. 무슨 용도야? 대입 용도야. 두 번째, AH 직선과 그 다음에 L 직선은 서로 뭐한다?
2
수직은 너희들 어떻게 써먹더라?
3
기울기로 써먹었지? 이 두 가지 정보를 사용을 할 거야. 자, 첫 번째 정보 사용을 해보자. H점이 L 위에 있다. 어떻게 써?
AX1 X2
A, X1, 아, X2지. <laughs> X2 더하기
B Y2
B, Y2 더하기
C 0
C는 0이다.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AH 직선의 기울기 어떻게 구해요?
X2 마이너스
x2 마이너스
X1
x1분의
Y2
y2 마이너스 y1.
Y1
얘가 지금 기울기죠. L의 기울기 몇입니까?
마이너스 B
여기 기울기 마이너스 b분의 a죠. 그럼 그거의 수직이니까 너는 뭐다?
A 2
A분의 b다. 근데 내가 아는 정보니까 주황색으로 쓴다. A분의 b. 여기까지 어려운 거 있어? 없지. 자, 나 이거 비례식이니까 방금도 이야기를 했는데 얘랑 얘 위치 바꾸는 거 문제 있어? 없지. 그러면 이거 다시 한번 바꿔보자. 뭐 분의?
나 지금 뭘 바꾸겠다 했냐면 얘 두 개를 바꿀 거야. 그럼 뭐 분의? x2 마이너스 x1분의 뭐는? a는 불러줘.
Y
y2 마이너스 y1분의 b가 되는 거지.
2 B
아하, 좋아. 자, 계속 들어가 본다. 내가 지금 알고 있는 정보가 1번 조건 때문에 이 식을 찾아낸 거지. 2번 조건으로 지금 이거 찾아낸 거지. 이게 우리가 찾아야 하는 조건이지. 근데 여기 조건이랑 지금 여기 조건이 좀 잘 맞아 떨어지지 않니? 그래서 에이 몰라. 미정계수 하나 더 잡아. 얘를 k라고 한번 해볼게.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정보가 뭐야? A는
A K X 2 마이너스
K K. 잠깐만. 이건 별로 안 이쁘다. 얘를 대입하면 그러면 K분의 A가 나오는구나. 그래? 그러면 방법이 있지. 이걸 역수해봐. 뭐분의?
B
A분의 x2 마이너스 x1. 불러줘 안 부르면 나 색깔 헷갈려.
Y 2 마이너스 Y 1
y2 마이너스 y1은 이걸 내가 뭐라고 잡을 거야?
K
K라고 잡을 거야. 내가 또 잡은 문자니까 빨간색으로 놔뒀어. 그럼 여기서 찾을 수 있는 첫 번째 정보는 뭡니까?
2
x2 마이너스
1
x1은
A K
a에다가 k다. 색깔 한 번도 안 틀렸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정보
Y 2
y2
마이너스
마이너스 y1은
A I B K
bk 된다. 대입하자. 나 아직 이거 안 썼어. 대입해봐.
A 제곱 K
A제곱에 K제곱이지.
그 다음에 얘는
이게
b제곱 k제곱.
K
뭐로 묶여?
K
그러면 k제곱에다가, 아니 제곱으로 묶어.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지? 맞지? 얘들아, 루트 k제곱을 설마 k라고 하진 않을 거 아니야. 뭐라고 할 거야? 어?
플러스
이거 뭐로 나눠? 그렇지. 절대값 k야. 자, 여기까지 잠깐 스킵하고 중간 점검할게. 내가 색깔로 너희들한테 강조했던 게 있지? 주황색이 뭐라고?
I
문제에서 이미 줘서 아는 정보야. 빨간색이 뭐야?
2
모르는 정보야. 그러니까 우리가 빨간색 구해야 돼. 맞아? 근데 여기서 보니까 빨간색과 내가 아는 정보가 섞여 있었지. 이렇게 정리하니까 이제 나 뭐만 찾으면 돼? K만 찾으면 이제 내가 아는 정보인 거잖아. 우리 안 쓴 힌트 하나 있지 않아? 나 지금 이거를 여기다 대입할 거야. 이걸 여기다 대입할 거야. 잘 생각해봐. 여기서 x2는 해가지고 대입을 하잖아? 그럼 어떤 문자만 몰라?
K
K라는 문자만 모르지. 그 다음에 y2 대신에 이걸 대입하잖아? 그럼 어떤 문자만 몰라?
K
K. 그러니까 K는으로 정리가 가능해. 그걸 여기다 대입하면 끝나는 거야. 오케이? 자, 대입하자. A에다가 괄호치고 이거 대입하면 뭐 돼?
A
AK
플러스 K
플러스 K 아
플러스
X
X1
X1. 뭐 이거 그래. 자, 그 다음에 B
K
BK
플러스
플러스 Y1 플러스 C는 0인 거지.
Y1
오케이. 자, 정리하자. 이거 A제곱 K고 여기 B제곱 K지. 나 그럼 K로 묶어버린다. 불러봐.
A 제곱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자, 그 다음에 플러스
A X
AX1
B Y
B 플러스
BY1 플러스 C는 0인 거지? 오케이? 나 지금 여기 정보 어차피 역수에서 썼잖아. 이거 버리자. 지울게. 공간 없으니까.
자, K는 뭐라고 쓸 겁니까?
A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에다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A X1 B Y 플러스
A x1 by1 플러스 C 이렇게 되죠. 그럼 나 이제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나 모르는 문자 없다. 맞아. 자, 대입한다. 아니 근데 대입을 할 때 말이야, 우리가 절대값 씌우잖아. 이거 양수 확실하니?
네.
나 그럼 이거 절대값 안 붙여도 되니? 그러니까 분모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야. 그 다음 분자는 저거 양수 확실하니? 아니면 음수 확실하니?
아니요.
그거 둘 다 모르지. 그러니까 그냥 절대값 붙여버리자. 근데 절대값 붙였으니까 나 이거 마이너스 떼도 될 것 같은데.
네.
맞지? 그래서 절대값 씌우고 ax1 더하기 by1 더하기 c, 그 다음 곱하기 뭐야?
루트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지.
네.
얘들아, 얘랑 얘는 이거 제곱하면 얘 되는 거지.
네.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걸 루트의 두 배, 아 제곱인 거지. 그럼 나 이거 약분할 수 있지. 그럼 나 이거 이렇게 쓰고 이거 없애버려도 괜찮나? 그쵸? 나 이제 주황색으로밖에 표현이 안 됐어. 다시 한번 봐봐. 그럼 저기까지 가져가 볼게. 그럼 D라는 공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루트
루트
A제곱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절대값
절대값 A
ax1 더하기 by1 더하기 c는 0인 거지.
B C
근데 잘 생각해볼까? ax1 더하기 by1 더하기 c가 이거 x1, y1이지. 얘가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이지. 이걸 여기다 뭐 한 거야?
D.
그러네? 나 그러면 아니 물론 얘가 여기 직선 위에 있지 않잖아. 그러니까 대입하면 돼, 안 돼? 안 되는데 우리가 그냥 공식 외우려고 여기 위에다가 대입 이라고 그냥 써버릴게. 오케이? 자, 그럼 이것만 외우면 되네? 맞지? A제곱이 뭐 앞에 있는 건데? 직선 앞에 있는 대가리들. 오케이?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절대값 대입하면 되는 거야. 이해돼? 오케이? 자, 그럼 예시 몇 개만 던져주고 원석이 노래하자.
아까 기말고사 이겨가지고 가람이 노래시켜. 자, 봐봐요. <clears throat> 자, 원서가 점 아무거나 불러.
1,3.
1,3. 5x 플러스 12y 마이너스 플러스 1은 0. 자, 얘 사이의 거리를 한번 재볼게. 오케이? D는 분모에 뭐 들어가?
14,
5랑 12가 5 대 12 대 13. 일부러 피타고라스 비율로 준 거야. 그럼 13분의 절대값 시키고 뭐 하면 돼?
2, 5, 30, 1,
대입하면은 5 더하기 36 더하기 1. 그러니까 13분의 42.
40,
끝인 거지. 간단하지 않니?
음.
오케이. 다시 한번 A점을 3,5라고 해볼게. 그러면 원서가 직선 아무거나 불러줘.
2x 플러스 7y 플러스 10.
아하. 플러스 10은 0 이라고 하면 이제 얘랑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해볼 거야.
10.
그러면 D는 뭐분의 루트 대가리 대가리 제곱들 4
5,
5, 53.
더하기 49니까 53분의 절대값 시키고 뭐만 하면 돼?
3.
1,
100.
대입. 절대값 꼭 붙여줘라. 대입하면 6 더하기
2.
35.
35 더하기 10인 거지. 그럼 몇입니까?
51. 1.
51. 그래서 53분의 51 루트 3, 53 해버리면 끝나는 거죠. 간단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과정, 당연히 중요하지 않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거짓말이죠. 근데 중요해요. 중요한데 일단 여러분이 사용하는 게 먼저예요. 알겠죠?